누가복음 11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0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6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은혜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사역들에 관해서 특별히 11장 14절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신 그 사역을 두고서 예수님을 항상 따라다니면서 대적했던 이들이 지금 예수님의 모든 사역들이 귀신의 힘을 힘입어서 그 일들을 행하였다라고 또 모함하고 또 비난함, 의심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귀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임을 그들에게 변증하고 계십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참으로 성경에서는 중요한 사건으로 또 자주 등장하고는 합니다. 귀신에 들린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귀신에 들린 사람들은 그 영혼이 자유롭지 못하고 늘 그 마음이 분주하며 그런 사람들과는 사실은 어떤 일상적인 소통이 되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어떤 말을 하는지 잘 기억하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행한 어떤 행동들이 자기 몸에 해를 끼치는지 그렇지 않은지도 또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기억을 잘 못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영혼을 자유롭게 하고 다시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정상적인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하는 것들, 그런 일들이 바로 성경에서 주님께서 행하셨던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일들인 것이죠. 그러나 진짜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귀신을 쫓아내고 비어있는 그 집을 쫓겨난 그 귀신보다 더 강한 것으로 채우는 일입니다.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지킬 때는 그 소유가 안전하다는 말씀과 함께 또 반대로 비어진 채로 방치된 그 영혼의 집이 앞으로 겪게 될 그런 상황들은 이전보다 더욱더 비참하고 절망적인 상황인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귀신을 쫓아내었다면 내 삶에 내 영혼을 또 지배하고 있던 그런 악한 생각들과 염려와 불안들, 내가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도록 방해하는 것들, 사람들의 관계에서 늘 의심과 불안을 자아내는 그 모든 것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들을 즉시 쫓아내야 하고 비워내야 한다고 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비워낸 다음에는 그 집을 안전하게, 내 영혼의 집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더 강한 어떤 분으로 하여금 지킬 수 있도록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 빈집으로 표현되어지는 이 영혼은 아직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은 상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한, 정말 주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지 못한 그러한 삶들, 정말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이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뜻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사람들과 관계해야 하고 어떻게 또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인지, 그런 것들을 잘 알지 못하는 상태, 이 성경적인 가치관이 아직 자리 잡히지 못한 그런 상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비한 체험을 하고 또 방언이나 여러 가지 영적인 현상들을 경험하지만 그러한 사람의 영혼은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못한 이 땅의 수많은 이름뿐인 어떤 교회를 다닌 사람들, 기독교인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류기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만류기종이라는 단어는 어차피 모든 것들의 정상의 끝에 가보면은 마치 산의 정상을 올라가는 길이 각자 출발한 지점이 다 다르지만 마침내는 그 정상에 도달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학문과 종교도 결국에는 최고의 정점에 이르면 모두 동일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은 좁고 좁은 우리 인간의 아주 좁은 생각과 또 얕은 경험의 범위 안에서만 가능한 그런 것이죠.
사실은 겉으로 보이기에 그렇게 될 것 같지만 우연히 겹쳐지는 그런 일들이 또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은 진리가 아니고 착각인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이 진리처럼 오해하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공과 과에 관한 법칙이 있습니다. 착한 일을 하고 선행을 계산해서 그것과 자기가 행한 실수와 죄들, 그것들을 양쪽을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죄가 많이, 많이 남게 되면 벌을 받고 선과 공덕이 많으면은 복을 받고 죽어서도 좋은 곳으로 간다고 하는 그런 공덕의 사상들이 있죠. 그러나 이런 것들은 어린아이의 계산법이죠. 어린아이들의 계산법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내가 이래 어떤 상처를 입었으니 너도 동일하게 이래 상처를, 이렇게 하는 것들이 공평한 관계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정말 어린아이들의 계산법인 것입니다. 아이들 간에도 다툼이 생기고 피해를 입는 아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에게 그 피해와는 전혀 관계없는 다른 좋은 것을 아무리 베풀어 주어도 그 기억과 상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실 진짜 해결의 방법은 피해를 입은 이에게 또 서로 당사자가 화해와 사과와 용서를 구하는 그런 태도인 것이죠. 그렇게 되면 기억은 살아있겠지만 그 마음의 상처가 아물게 되면서 기억이 남아있어도 더 이상 마음을 찌르거나 아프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내 몸과 마음을 더럽히고 차지하고 있는 악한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과의 철저한 단절인 것입니다. 마음의 집을 완전히 우리가 비우고 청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집을 완전히 청소하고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쫓겨난 귀신으로 불러내는 악한 문화들과 가치관들, 그런 것들과의 단절, 그것은 철저한 내 삶의 회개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종교들이, 기독교 외의 많은 종교들은 우리가 죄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음을 사실상 직접적이진 않지만 스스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그것을 좀 해결하지 못하는 자가당착의 모순에 빠지기도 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라든가 오포의 사상들, 그것들은 인간의 실수와 연약함, 그것들을 바로 잡아보려는 자기의 노력과 어떠함으로 바로 잡아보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는 동일한 연약함에 넘어지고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길을 제시하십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7절까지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불순종의 아들이었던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살리셨고 그것이 전적인 은혜이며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누리는 그리스도인은 죄에서 완전하게 벗어나게 되는 것, 그것에서 시작됩니다. 죄에서 벗어나 의롭게 되고 되는 일들인데, 그러한 것들은 마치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가는 일처럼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 그런 여정과 같습니다. 죄에서 단절하고 시작하는 새로운 삶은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으로 채워져야 그 일들이 가능한 것이죠. 그럴 때 빛이 가득한 곳에 어둠이 자리 잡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시는 정결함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죄가 자리 잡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여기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겨야 한다. 사도 바울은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또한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벗어버리고 청소해야 할, 또 버려야 할 옛사람, 그것들은 그 어떤 것도 아닌 무엇보다 자기 사랑의 말입니다. 철저한 자기 사랑, 비뚤어진 자기의 그런 것들이죠. 무엇이든 자기 위주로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생각하기보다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내가 충동적으로 움직이고 싶은 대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매 순간 변화는 정말 세밀하고도 촘촘한 그런 찰나에 머무는, 순간에 머무는 그런 감정에 따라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삶과는 전혀 부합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즘 가장 찾아보기 어려운 도리가 있다고 한다면 교훈과 책망, 그리고 그에 대한 순종인 것 같습니다. 죄에 대해서 또한 말하기 어려운 또 그런 또 시대가 되었습니다. 한다고 해도 그저 원론적인 얘기 외에는 성경이 말하는 구체적인 삶의 지표를 또한 말하기 어려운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예배를 통한 권면과 경건에 대한 훈련 또한 참으로 이야기하기 쉽지 않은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집을 비우긴 했는데 집을 그저 비워둔 채로 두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지 않으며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능력을 우리가 누릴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심령은 하나님의 거룩한 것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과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예수님의 철저한 순종의 태도로 우리는 채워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질 것을 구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지 말아야지, 저것을 하지 말아야지, 비우는 일에만 관심을 두고 결단하고 그것에만 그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비우고 버리는 것에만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으로 또한 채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전의 생각들과 가치관들에 다시 잠식되지 않을 그거보다 더 능력 있고 정의로운 하나님의 새로운 삶의 방식들로, 태도들로 우리를 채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저 내가 이것을 하지 않겠다, 이것을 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선포와 결단을 넘어서서 새로운 삶에 관한 고민이 필요한 것입니다. 새로운 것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마치 귀신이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더 데리고 돌아온 사람처럼 그 영혼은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주님의 새로움으로 또 하나님의 새로움으로 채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1장 9절과 10절을 통해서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왕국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우리가 채워야 될 새로움의 길, 그 구체적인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채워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우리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다시 우리를 세우시기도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신이 사라지고 깨끗이 청소가 된 집, 그러나 그 집은 하나님의 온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서 더 강한 자가 지키는 그러한 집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마치 우리에게 붙어 다니는 그림자처럼 떨어지지 않는 우리의 옛 사람과의 끊임없는 싸움과 처절한 몸부림이 또한 필요한 것이죠. 그런 싸움과 새로운 대안해야 되는 고민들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죠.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이며 실제적으로 나를 둘러싼 세상의 가치관과 생활의 방식을 넘어서는 그러한 일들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편에 서기로, 또 주님으로, 주님께서 온 것으로 나를 채우기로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따르는 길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며 어느 누구도 빼앗지 못하도록 가장 강한 그분께서 우리의 영혼을 영원토록 지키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지키심과 돌보심이 오늘 우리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정말 그 은혜가 풍성하게 내려지기를 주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